자, 스펙트럼을 세 종류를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펙트럼이 연속 스펙트럼인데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햇빛이, 햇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프리즘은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어, 뭐 유리로 만들기도 하고 플라스틱으로 만들기도 해요. 자, 햇빛이 여기 들어가면 이게 햇빛에 들어있는 색깔별로 나눠줘. 색깔별로 땅땅땅땅땅 나눠줍니다. 햇빛이 백색광이라고 표현하는데 백색광이 백색광이 이렇게 오면은 얘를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이 백색광 안에는 빨주노초 파남보라고 하는 무지개 색깔이 들어있는 거야. 그게 다 섞여 있는 건데, 자, 빨간색부터 보면은 빨간색과 빨주노초 파남보, 노, 주, 보 다 있네요. 빨간색 봐봐. 빨간색은 많이 안 꺾여. 그리고 주황색이 두 번째로 더 많이 꺾이고요. 노란색이 조금 더 꺾여. 초록색은 조금 더 꺾여. 파란색은 조금 더 꺾여. 보라색은 좀 더 꺾입니다. 이렇게 꺾이는 정도가 달라지거든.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색깔마다 굴절되는 비율, 굴절률이 다르다. 굴절률이 다르다라고 표현해. 색별로, 색별로 굴절률이 달라. 색깔별로 굴절률이 달라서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로 쭉 나눠져서 이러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빨주노초 파남보가 쭉 나타나는 거. 우리가 흔히 무지개, 무지개빛 이렇게 쭉 나타나서, 자, 무지개 같은 모습이 나타나는 녀석을 우리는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줍니다. 스펙트럼을 에스피라고 쓸게요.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줘요. 자, 그런데 두 번째로는 선 스펙트럼이라는 게 있어요. 형태를 보면은 이렇게 까만색 바탕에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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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의 모양으로 나타나는 스펙트럼이 있다는 거야. 쟤는 왜 나타나냐면, 잘 봐봐. 선 스펙트럼은 일단 어, 방출이 있고 흡수가 있는데 흡수를 먼저 설명할게요. 자, 상상해봐. 백색광이 이렇게 오다가 오다가 중간에 어떤 기체를 만나. 기체의 이름은요, 저온의 기체야.
여기 저온의 기체라고 써있죠. 이 저온의 기체의 특징을 알면 돼. 저온의 기체의 특징. 저온의 기체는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은 온도가 낮아. 온도가 낮다는 건 에너지가 부족해. 에너지가 없어. 자, 이제 저온의 기체가 놀고 있어. 어떻게? 아, 에너지가 없어. 부족해. 이러고 있는데 자기 몸속을 누가 통과해 가는 거야? 빛이 통과해 가는 거야. 빛이. 빛이 통과해 가면 빛 자체가 에너지 덩어리이기 때문에 빛으로부터, 빛으로부터 자기한테 필요한 에너지를 쏙쏙 뽑아갑니다. 자기한테 필요한 에너지를 쏙쏙 삥 뜯어간다고 쓰는 표현에 삥을 뜯어요. 일로 내놔. 너 이것도 내놔. 필요한 걸 가져가는 거지. 그럼 필요한 걸 다 뜯기고 뺏기고 남은 녀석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 연속 스펙트럼이 나타날까? 이 중에서 연속 스펙트럼인데 중간중간 여기 삥 뜯겼어. 여기 삥 뜯겼어. 삥 뜯긴 곳이 까만색 선으로 나타나게 될 거라는 거야. 요딴 식으로. 빼 여기 삥 뜯겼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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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뜯겼어. 그죠? 삥 뜯긴 에너지 영역이 검은색 흡수선으로 나타납니다. 흡수되어서 검은 선으로 나타나는 이것을 흡수당한 스펙트럼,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럼 이 저온의 기체가 에너지를 흡수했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저온의 기체가 아니야. 고온의 기체가 됩니다. 자기한테 필요한 에너지를 가져갔기 때문에 고온의 기체가 되었다 치면 돼. 그럼 이 고온의 기체가 된 녀석은 봐봐. 에너지가 많아지면 엄청 불안정해져. 좋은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쌤이 밥을 안 먹었어. 자, 지금부터 스펙트럼을 설명할게요. 연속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 어? <laughs> 두 번째, 밥 많이 먹었어. 에너지가 막 넘쳐. 자, 봐봐. 연속 스펙트럼이 있고 선 스펙트럼이 있는데 하면서 막 설명을 해요. 어떤 게 더 불안정해 보여요? 에너지가 많으면 약간 이렇게 등등등등 불안정하는 거야. 물질들도 마찬가지야. 에너지가 적을 땐 좀 안정적인데 에너지가 많으면 불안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고온의 기체로 변한 녀석은 불안해. 엄청 불안해. 엄청 불안하면 다시 저온의 기체로 돌아가고 싶어합니다. 그럼 아까 삥 뜯었던, 삥 뜯었던 걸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내놔야겠네요. 그 삥 뜯었던 걸 다시 내놓는 게 이 모습이야. 아까 이거 가져가세요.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아까 삥 뜯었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내놓고 있죠. 이거를 원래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아야 돼. 빛이 안 오고 있으니까. 근데 어떤 이상한 기체, 기체로부터 에너지가 쭉쭉쭉 나오고 있어. 그게 바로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고온의 기체가 특징이고요. 얘는 저온의 기체가 특징입니다. 고온의 기체로부터 방출 스펙트럼이라는 에너지가 나오는데 아까 삥 뜯었던 것만큼 방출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검은색 바탕에 이런 컬러풀한, 컬러풀한 방출선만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선의 형태로 나타나는 스펙트럼이라서 합쳐서 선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선 스펙트럼의 종류는 방출 스펙트럼도 있고 어, 흡수 스펙트럼도 있게 되겠네요. 자, 이게 스펙트럼에 대한 소개입니다. 스펙트럼에 대한 소개예요. 자, 뭘 설명하려고 이렇게 스펙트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느냐? 바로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을 설명하려고 해요. 자, 그걸 하기에 앞서서, 앞서서, 어, 이거 두 번째, 파장과 에너지 내용을 좀 먼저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우리 많이 했던 내용인데, 되게 잘 그린 것 같지 않아요? 지우기 아까운데. 오씨, 아까운데. 이게 컬러풀하게 그렸다. 자, 빛은 네 글자로 뭐라고 말합니까?
가시광선,
아, 적어봐.
전자기파,
정답, 전자기파. 빛은 다른 말로 전자기파라고 해요. 파는 뭐야? 파동. 송송송 파가 아니죠. 파동이죠, 파동. 파동. 다시 말해서 빛도 뭐다? 파동이다. 그래서 우리 알고 있던 거죠. 빛은 파동이다. 그래서 우리 매질 얘기하고 막 우리 에테르 얘기할 때 했던 거잖아요. 빛은 파동이다. 파동은 에너지죠. 에너지를 내뿜고 있는 게 바로 빛입니다. 빛은 에너지예요. 근데 빛은 그래서 에너지가 많은 빛부터 에너지가 중간인 빛부터 에너지가 별로 없는 빛까지 이렇게 태양으로부터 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눈으로 볼 수 있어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광선을 뭔 광선이라고 그래? 가능한.
가시광,
정답. 보는 것이. 보는 것이 가능한 광선, 가시광선이라고 해요. 가시광선. 이 가시광선이라는 말이 보는 것이 가능한 광선입니다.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볼 수 있다? 빨주노초 파남보를 볼 수 있는 거야. 어디가 빨간색이냐면은 이쪽이 빨간색이야. 보라색이 어디냐면 이쪽이 보라색입니다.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볼 수 있는 거야. 이쪽이 막 엄청 진동을 많이 하는 거로 봐서 이쪽에 에너지가 많은 거고요. 이쪽은 에너지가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 빨간색과 보라색 중에 누가 에너지가 많은 거야?
보라색.
보라색 에너지가 많은 거고 빨간색은 에너지가 적은 거다. 빨간색을 한자로 적색이라고 하고요. 보라색을 한자로 뭐라고 하게?
어, 아,
자색이라고. 자색. 적색부터 자색까지 보이는 거야. 적색 영역을 벗어나면 눈에 보여, 안 보여?
음,
안 보이겠네요. 여기 뭐라고 한다? 적외선 영역이라고 하는 거야. 적외선은 그래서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음,
안 보이겠네. 자색을 벗어나도 눈에 보여, 안 보여?
음,
오케이. 자외선도 그래서 자, 자외선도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자외선과 적외선이 눈에 보이면 사람이 아닌 거야. 사람은 이 가시광선 영역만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자외선과 적외선 중에 누가 에너지가 많아요?
사회선,
자외선. 그래서 자외선을 많이 쐬면 에너지가 많은 빛을 쏘이는 거니까 아, 뭐 피부암에 걸린다고 막 하잖아요. 에너지가 엄청 많다는 뜻입니다. 자, 에너지가 많은 빛도 있고 에너지가 적은 빛도 있다. 에너지가 많은 빛의 특징 찾아봐. 이거 봐. 엄청 많이 떨리고 있죠. 이 떨림을 뭐라고 하냐면 진동수라고 해요. 진동수. 진동수를 영어로 frequency, 그래서 F라고 합니다. F. 진동수가 많으면 에너지 많은 거야. 즉 진동수하고 에너지는 무슨 관계다?
예,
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에너지가 적어 진동을 많이 안 하겠네. 어, 한번 이렇게 진동을 되게 전천, 적, 적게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개념이 뭐냐면 바로 여기 꼭대기부터 꼭대기까지의 요 길이, 요 길이를 뭐라고 하냐면 파장이라고 하고요. 기호로 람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파장이 길어요, 짧아요? 짧죠?
그렇죠.
에너지가 많은 놈은 파장이 짧아요. 에너지가 별로 없는 놈은 파장이 엄청 길어요. 그죠? 그러면 에너지하고 파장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 에너지가 많은 파장이 짧은 거니까 서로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를 이야기하는 거야. 자, 빛에너지, 빛 알갱이. 그걸 광자가 가진 에너지라고 해요. 빛 알갱이. 빛 알갱이가 가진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일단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했었죠. 근데 비례식을 는으로 바꿀 때 뭐가 필요하다? 상수가 필요합니다. 똑같이. 그때 플랑크 상수 H를 쓰는 거야. 이 공식. 상, 이건 상수야. 플랑크 상수란 상수입니다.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상수값이 들어가면 에이치에프라고 쓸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진동수하고 진동수하고 뭐가 반비례합니다? 에너지하고 파장이 반비례면 진동수하고 파장도 반비례죠. 다시 말해서 진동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진동수는 뭐랑 같다? 람다분의 일과 같다. 즉 람다가 짧아야 진동수가 많은 거잖아. 그지? 람다분의 일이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진동수를 람다분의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여기 진동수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람다분의 일을 여기다 슉 집어넣은 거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H 곱하기 람다분의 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게 빛에 대한 부분이라서 곱하기 빛을 곱해서 람다 에이치씨라고 쓴 거예요. 정리하면 람다분의 에이치씨라고 에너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이 안에 뭐가 숨어 있는 거다? 어, 비달갱이의 에너지는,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뭐에 비례한다? 진동수에 비례한다. 근데 진동수를 람다로 표현하면 이 파장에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뜻이야. 에너지가 파장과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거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에프라는 공식과 람다분의 에이치씨라는 공식이 어떻게 나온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빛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빛에 대한 상수를 같이 곱해서 에이치씨라고 표현하는 게 좀 특이한 정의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요 내용이 바로 쌤이 여기서 말한 요 내용과 같은 개념입니다. 조금 이따 다시 또 이용될 거거든요. 그래서 안 지우고 있을게요. 아, 공식이 그렇게 나온 공식이구나 라는 거야. 이제 문제 풀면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게 실험장치인데 기체 방전관에다가 어떤 특정한 기체를 집어넣고요. 방전을 시켜. 방전시킨다는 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를 가해서 거기서 나오는 이제 어떤 빛을 관측하는 건데 전부 무슨 형태로 관측되고 있어? 방출 스펙트럼의 형태로 관측되고 있죠. 전기 에너지를 공급한다는 건 이 기체를 다 무슨 기체로 만든다는 거야? 고온의 기체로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에너지를 공급해서. 고온의 기체니까 안정해, 불안정해? 불안정하니까 다시 안정한 기체로 내려가면서 그만큼 방출하겠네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수소기체를 넣었더니 요단, 요단, 요단 방출 스펙트럼을 나타내고요. 헬륨 기체를 넣었더니 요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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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단 방출 스펙트럼을 나타냅니다. 자, 원소마다, 넣어준 기체마다, 넣어준 기체들마다, 기체들마다, 원소들마다 다 방출 스펙트럼이 같아요, 달라요? 다 다르죠. 그래서 내가 미지의, 뭔지 몰라. 뭔지 모르는데 그걸 방출 스펙트럼을 관측을 했더니 만약에 이런 모습이 나타났어. 미지의 모습, 미지의 어떤 물질은 뭐다? 네온이었네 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스펙트럼을 분석을 하면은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다. 스펙트럼만 분석을 해도 이 원소가 어떤 원소인지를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체가 어떤 기체지? 그럼 이, 이 실험을 통해서 스펙트럼 분석을 해가지고 알 수 있는 거야. 스펙트럼은 어떻게 관찰한다? 이건 프리즘 통과시키는 게 아니지. 지금 뭐로 보고 있는 거 보여요? 이게 간이 분광기. 그래서 빛을, 빛광자, 분, 빛을 나눠주는 장치를 분광기라고 해요. 이 안에 프리즘이 들어있어서 이 안에서 이렇게 네모난 박스의 형태로 이, 어, 스펙트럼이 관찰이 됩니다. 이걸 바라보면 돼요. 바라보면 보이는 거야. 네모난 것도 있고 동그란 것도 있고 그래요. 자, 저걸로 이 모습을 관찰한 거구나 라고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파장과 에너지 파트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할까요? 쉬었다가 보어의 원자 모형부터 나머지 내용 조금 쉬었다가 삼, 사 번 마저 정리하도록 합시다.
뭐, 공연 했는데 안 돼요. 열 번 돌렸는데 안 되네요.